아까 인사드릴 때 이 층 분들께 제가 인사 안 드린 것 같았나요? 보통, 보통 질문하면 네, 아니요가 오는데 여긴 오가 오네요. 뭐 딱히 막 뭐 언짢으셨던 분 계신 거 아니죠? 아니, 인사드릴 때 전체적으로 드린 거예요. 심지어 소극장인데. 사실 여러모로 뭐 기존에 별책 보러 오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공연을 진행하는 방식이 막 엄청 엄청 프로페셔널하진 않아요. 원래도 그런데 이런 이 정도 규모 그리고 이런 분위기에서의 공연은 진짜 난생 처음이라 아예 그냥 한, 한 백 명 겨우 채우는 홀에서는 많이 해봤어도 오늘 한 육백오십 명 되는 걸로 아는데 이 분위기가 되게 저는 낯섭니다. 왜냐면 그 백 명 겨우 채우던 저에서 천 명 단위로 채우는 저로 그 싱어게인 때문에 급상승을 해버려가지고 이 파트를 제 인생에 있어서 놓쳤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오늘 여러모로 좀, 예, 어떤 말인지 알겠죠. 마냥 많다고 그게 아니에요. 백 명과 이백 명이 다르듯이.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더더욱 프로페셔널하지 못한 모습. 아, 양해를 바라기엔 여러분들께서 이미 돈을 내셨지만 그래도 막 환불을 바랄 만큼의 실망은 안 안겨드릴 테니까 진행에 있어서 조금 삐걱대는 부분만 많이들 <laughs> 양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